네, 안녕하십니까. 차트 해석하는 남자 차해남. 네, 남선알미늄. 어떻게 사냥꾼의 심장으로 잘 견디셨습니까? 예, 대우를 노리려면 예, 그 정도 리스크는 감수해야죠. 예, 솔직히 남선알미늄 할 거면 우로 하는 게 낫긴 난데, 예, 뭐 어쨌든 예, 우는 어째 대응이 힘들겠죠. 예, 우는 뭐 자체적으로 대응이 힘들고 그나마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는 게 남선알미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뭐 어저께랑 크게 변한 건 없고 오늘 3.99% 예, 상승을 했어요. 예, 그리고 오늘 뭐 종가 기준으로는 뭐 6% 정도인데 예, 좀 괜찮게 흐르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됩니다. 예, 그리고 어저께 잡아놓은 지지라인이에요. 뭐 오지도 않았고 예, 61선 이제 21선 와 닿는 형국이라 잠깐만 볼게요. 제 걸로 봐야죠. 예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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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, 이거만 더 끊겨. 아씨. 자, 모르겠어요. 이 차트만 키면 이렇게 끊기더라고요 또. 예, 자, 어쨌든 뭐 지지라인 자체에서 거의 뭐 축으로 뭐 호가창 하나 단위로 예, 이탈밖에 안 하고 거의 맞췄던 것 같아요. 예. 자, 지금 잘 지켜주고 있다. 예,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린 어저께도 이제 올려드릴 때 뭐라고 했냐면 예, 사냥꾼의 심장을 갖고 있으셔야 돼요. 이거는 예, 그만큼 촉박하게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대신에 자, 저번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파동을 아시는 분들이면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겠죠. 대응도 빨리빨리 되니까 상관없을 거고. 자, 그리고 지지라인까지 잡아드렸는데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. 예, 그냥 그대로만 밀고 가시면 될 것 같고. 자, 우선은 뭐 깡이 좋아야 된다는 거죠. 간단하게. 예. 자, N자 나왔고 슬슬 반등 나오는데 다른 거는 그렇다 쳐도 거래량이 벌써 쌓이 나왔잖아요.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지지라인만 잘 지켜준다면 크게 상관있겠냐. 예, 이렇게 한번 판단이 됩니다. 겁먹을 필요 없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거는 짧게 할게요. 예, 2분 정도 했는데 <laughs> 피곤해서 오늘. 예. 뭐 남선 알미늄 우선주가 같이 있는 것들은 이렇게 뜰 때 미친 척하고 우선주 들어가는 거예요. 예, 많이 들어가지 마시고. 예, 그렇게 원래 그런 게 원래가. 예, 그래서 자, 이렇게 뜰 때는 우선주로 들어가는 게 맞다. 예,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 죽었어요. 예, 아직도 살아있어요. 잘 살아있죠. 예, 그리고 거래량만 보세요. 이게 죽은 건지. 끝났잖아요. 그쵸? 예. 아니, 제가 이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직전 고점까지만, 예, 여기까지만, 예, 여기까지. 혹은 짧게 먹히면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지금 얘네가 반등을 시작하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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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기본에 못해도 쌍폭까지 해서 여기까지는 와요. 아래까지는 기본적으로 오는 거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어요. 예, 여기까지는. 예, 여기만 도 어디 이게. 예, 이게 어디야? 얼마야? 그쵸? 예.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자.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